어그로 끌 거라서 이번.
5초.
녹화를 시작하고요.
3, 2, 고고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애매하게 빠지지 마세요.
쭉쭉.
왼쪽에 두 마리.
와, 씨.
아, 일단 걸었어요.
붙었었는데. 아까 뭐 뭔데?
걸었어요. bind 걸었어요. 근데 이게 갈려가지고 어쩔 수 없다. bind 곧 풀려요.
의지 썼고.
아이고, 날라갔다.
비숍 오른쪽에 있어요. 비숍 오른쪽. 장벽.
아, 이게
장벽 올라와요.
몇.
걸기가 진짜 힘드네.
2분 뒤에 다시 합시다.
오케이. 안전하게 합시다.
알다바토 와요. 이거 때려도 돼요?
알다바 어떡해. 찍는다.
저 왼쪽으로 도망갈게요.
아우.
아.
중사형 닥사 아쉽고.
음.
우와, 씨.
아, 빨리 녹여야 되는.
흰색도 그쪽으로 갔어요.
아우.
아, 깎였다, 씨.
아씨. 장벽.
장벽. 왼쪽으로 오세요. 저 왼쪽에 있어요.
흰색 온다, 흰색 온다.
왼쪽을 못 갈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럼 글로 갈까요?
지금 여기 싹 다 4명 여기 있어서.
어우, 씨. 잠깐만. 여기 애들 다 여기로 왔다.
Bind 35초.
이거 사슬 피하면서 피해복합시다.
네.
오케이, 피했다. 회복했고.
저 왔어요. 의지 다 썼어요, 여기서. 아,
괜찮. burden 있으면 burden 끼시고.
25초, 25초,
다 썼어요, 다.
오케이.
25초.
자.
야, 첫눈이 데카 관리해.
감자.
오케이. 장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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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극대에 올렸어요.
일단 bind 5초.
네.
번개 끝나고.
번개, 번개.
이거 끝나고 센터 갈 거거든?
쉘 써놨어요.
오, 좆됐다.
어우.
창조,
어,
얘 또
창조.
조심하.
내려왔어. 블링크 덕분에 살았다, 씨. 찍어요.
창조 오른쪽.
아씨. 걸 거면 걸어.
잠깐만.
이거 창조만 걸고 그냥 넘어갈까?
이거요. 아,
오, 아, 씨.
왼쪽, 왼쪽 창조.
일단 검은 거 때리고. 나 왜 죽냐? 아, 나 미치겠네.
창조 센터.
리셋.
뭐야.
오늘도
일단 이거 걸어. 아, 근데, 아, 나 이거 두 번 떨어.
이거 창조 노바 걸어줘.
오케이. 너가 던졌어.
던졌어요, 저도.
너무
걸렸어,
걸렸다, 걸렸어. 창조패, 창조패.
Bind 풀렸어요.
끝났어요.
아, 데카다 너무 많이 날렸는데?
끝까지, 끝까지.
아, 나 1패 연습을 안 해와서 그런지 진짜 너무 트롤인데?
와.
집중할게요, 그래도.
Dispel.
일단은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Pray on이요.
저도 극딜 on이요.
인팅 30초.
인팅 돌면 극딜 한번 하자.
아마 권능이랑 좀 겹칠 것 같은데? 권능이 한 1분 뒤에 올 것 같거든?
오케이.
아니면 권능 전에 극딜 빠르게 하든가.
끝나고 하는 게 안전해요.
그냥 끝나고 하죠, 끝나고.
끝나고 하자.
이제 눈 뜰 거예요. <clears throat> Meteor 10초 정도 남았어요. 암흑.
Dispel.
Meteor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포지션 살짝 오른쪽.
오케이.
어우, 뭐, 씨.
Meteor.
Meteor.
죽으면 안 되는데.
감자까지, 감자까지.
권능은 약 15초 정도 남았어요.
아우, 씨, 이거 힐이 없구나.
아, 의지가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가운데 쪽에서 손 볼게요.
센터.
중앙.
가운데.
가운데요.
바로 극, 바로 극딜.
극딜 올릴게, 극딜 올릴게.
프레이 올릴게요.
암흑.
Dispel.
오른쪽 포지션.
해도 썼어요.
Fountain. 이제 눈 뜰 거예요.
Fountain 깔았고.
눈 떴고 meteor 시간 들어왔어요. 감자랑 같이 옵니다.
진짜?
와, 좆됐다, 씨. 와, 의지 판단 미쳤다.
녹스.
권능은 약 15초 정도 남았어요.
이게 감자랑 좀 meteor가 왜 이렇게 겹쳐오냐?
계속 겹쳐온다.
이게 서버렉 때문에 밀려서 그래요.
녹스.
<clears throat> 손 볼게요.
와, 나 이제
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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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와, 가려져서, 씨.
눈 때문에, 아.
그러니까.
잠깐만.
마지막에 그 딱 이펙트 터지는 거 못 봤으면 좆될 뻔했어.
샤프 2분 남았어요.
오케이.
암흑.
Dispel.
Meteor는 바로 떨어질 수 있어요.
Meteor.
메테오. 녹스.
와, 이게 데카가 날라가? 너무한데?
권능까지는 시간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 이게 막.
아, 나 미치겠다.
암흑.
Dispel.
권능 10초 전.
이거 극딜 쓸 거예요.
이거 극딜 안 써도 될 것 같은데요? 눈, 손 볼게요, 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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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이거 끝나고 그냥 저 2분 극딜 할게요.
감자 떨어져요.
오른쪽 끝에 감자 안 맞아요. Meteor 바로 떨어지는 거 조심.
Dispel.
녹스.
이제 눈 뜰 거예요. 눈 떴고 meteor 대비할게요.
메테오.
Meteor.
<clears throat> 권능은 25초 넘게 남았어요.
감자.
Fountain.
암흑.
와, 나 진짜 오늘 개트롤이네.
Dispel.
권능 10초 전.
녹스. 권능 보고 넘길 것 같은데, 느낌?
네.
왼쪽.
권능 보고 넘기셔야 돼요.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샤프 30초 남았어요.
오케이.
Fountain cool 25초 남았어요. <clears throat> Meteor 바로 떨어지는 거 조심.
녹스.
암흑 들어와요.
Dispel.
끝까지, 끝까지.
일단 컷.
이거 들어가면
어우, 이거.
아,
존 잡고 극딜 하실 거죠?
존 잡고 돼.
네.
땀 빠졌어요.
아이고. 아, 타이밍 보소.
Meteor.
사선.
아, 나 뭐야, 무슨 얘기야?
Meteor.
샤프 이제 곧 빠져요. 빠졌어요. 뺨 빠졌고.
극딜 아니죠. 아.
뭐야, 아, 강아래죠.
그래, 잘못 올렸네.
10초 후 meteor.
죄송해요. 프레이 잘못 올렸어요.
괜찮아요.
너 극딜 언제 넣어요?
창조 좀 빼고 올게요.
meteor 이제 떨어져요.
사서. 이거 끝나고 갑시다. 두 번 떨어졌거든.
오케이.
권능은 20초 전.
와, 이거 힐.
극딜 올릴게요.
바로 가죠.
오케이.
<clears throat> 권능 10초 남았어요.
감자.
감자.
올릴게요.
이제 권능 와요.
강화레이저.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강화.
권능.
권능.
무적.
무적. 이거 막아질 것 같은데? 뭐야? 와, 끌땅.
아, 나 무조건
<clears throat> 레이저 하나 보고 meteor 와요.
아, 나 렉 뭐야?
meteor.
발판 없어요.
레이저. 뺨.
싸대기.
끌땅. 감자.
감자.
오.
감자.
슬로우 빠졌어, 슬로우.
감자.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5초 뒤에 meteor.
아, 창조 걸렸다, 씨.
Meteor 이제 떨어질 거예요.
싸대기.
Meteor 떨어졌어요.
권능은 10초 남았어요.
나 무적 없어요.
권능 15초 전. 법사 49분에 나가야 돼요.
네.
강화 레이저.
강화 레이저.
강화레이저.
강화.
뺨 보고 법사 나가세요.
아이고.
권능 와요 이제.
위로.
권능.
위로, 위로.
아씨.
와, 씨, 지릴 뻔했다.
아.
싸대기 빠졌고.
뺨 빠졌고.
싸대기.
다음 레이저 보고 meteor.
오케이.
웨폰 1분이야.
강화 레이저.
뺨
강화.
강화 레이저.
빠졌고.
Meteor 와요 이제.
뺨.
싸대기.
Meteor 왔어요.
블링크 써야 돼요. 존 잡을게요.
진짜 떨어져요.
감자.
일단 싸대기
강화 레이저.
아, 나 죽었다, 씨.
빠졌고.
뺨.
아, 네, 1페에서만 트롤만 안 했어도 데카 진짜
싸대기.
오우씨, 좆될 뻔.
개망했을 텐데.
싸대기.
<clears throat> 오른쪽 발판 나왔어요. 1초에 meteor.
네.
저 하는 동안 저 테서 좀 깔고 연습하고 올게요.
싸대기.
이제 meteor 올 거예요. 권능은 10초 정도.
아, 했잖아. 아, 참.
얘 인터넷 어떻게 들어가냐?
싸대기.
곧 권능 와요.
발판 쓸게요, 발판.
발판.
네이버
위로.
메이플 테스트 서버.
위로 오셔야 돼요.
뺨 조심. 와, 씨. 아, 씨발, 진짜.
나 이거 너무 일찍 일어났나?
Meteor 10초 전.
강화.
뺨.
싸대기.
뺨.
네,
이거 meteor 끝나고 빼죠?
이제 meteor 와요.
어우, 어우, 싸대기.
프레이랑 다 돌았어요.
Meteor 왔어요.
이거 존이 들어가요, 계속.
저 오른쪽으로 쳐주고 있어요.
이거 빠지죠?
강화레이저.
이거 창조 좀 빼고 갈게요.
아이고.
이거 왼쪽으로 좀 빠질게요, 존. 퍼지.
오케이. 이거 좀 빼고 퍼지 넣어야겠는데?
오케이. 퍼지를 풀어야 돼.
이거
플러스 플러스.
오케이.
44초에 권능 meteor 겹쳐요.
다시 퍼지 잡고.
그러면 권능 meteor 하고 극딜 한번 하죠.
네.
뺨 빠졌어요.
오케이, 들어갈게요.
5초 후에 권능 meteor 겹쳐요.
아씨.
오케이.
아씨.
아, 잠깐만.
으그그그그그.
레이저.
강화레이저.
또 너무 들어온다.
이어서 권능 와요.
무적.
와.
이거.
Meteor 바로 오나요?
이거 존 또 들어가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들.
Meteor는 5초에 와요. 20초 남았어요.
오케이.
싸대기.
창조 좀 뺄게요.
살짝 빼고.
강화레이저.
싸대기.
아, 아니네. 지송. 저 프레이랑 다 on이에요.
아이고.
Meteor 5초 전.
Meteor 끝나고 갈까요? 권능이 언제지?
권능은 37초요.
Meteor 끝나고 갑시다.
강화레이저.
참,
meteor 왔어요.
meteor 끝나고 그럼 극딜 쓸게요. 아, 존 너무 들어온다. 아, 씨.
좀 빼면서 극딜하죠.
빼면서. 오케이.
뺨 빠졌고.
10초 후에 권능 와요.
아우, 씨.
강화레이저.
아, 레이저.
극딜 할게요.
권능 이제 와요.
네, 권능 오는데?
참,
위로.
위로.
권능 끝나고 레이저 하나 보고 meteor.
아, 어이가 없네.
또 보고 바로 가시죠.
Meteor.
와, 씨, 끌땅 지린다.
아, 레이저. 아, 너무 아프다, 이거.
네,
극딜 쓸게요.
네, 극딜 가능해요.
예.
음,
아, 이거.
뺨.
남,
뭐야, 이거?
5초 후에 meteor.
뺨.
뺨.
남.
Meteor 오고
Meteor 왔어요.
뺨.
15초 뒤에 권능 옵니다. 권능 10초 전.
또 존 들어와요.
왼쪽 큰 발판.
법사 왼쪽 나갈게요.
무적기.
무적이야.
와, 끌땅 지린다.
7초에 메테오.
오른쪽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아우.
어제 깔았어요.
그때 맞았네.
메테오 와요.
Meteor. 발판 없어요.
블링크 쓸게요.
잠깐만.
싸대기.
이거는,
뺨.
28초에 메테오, 17초에 권능이요.
아이고.
오, 어이구. 경찰.
10초 뒤 메테오, 20초 뒤 권능.
감자.
람.
메테오 이제 떨어져요. 권능은 10초 전.
Meteor.
음, 아,
발판 없어요.
이거,
권능 왔어요.
위로.
이거 그냥 블링크, 블링크.
블링크.
아, 안 돼. 아,
뺨.
싸대기 빠졌고. 싸대기.
뺨. 극딜 40초.
Fountain 깔았어요.
싸대기.
10초 뒤 메테오. 메테오 끝나고 딜 하시면 돼요.
이거 끝나고 극딜 하면 될 것 같아요.
싸대기. 싸대기.
이제 메테오 올 거예요. 아, 감자
프레이 아직
끌당.
계속 밀려요.
35초 남았는데.
잠깐만.
와, 이건 아니지.
잠깐만.
이번에 프레이 없이 딜하실 거예요?
프레이 몇 초예요?
<coughs> 프레이 한
프레이 20초 남았어요.
싸대기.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온되면 얘기해드릴게요.
아,
중존이에요.
중존.
충존.
이건
끌당.
다음 권능 메테오는 12초.
싸대기.
뺨. 빠졌고.
몇,
뺨.
감자, 감자.
감자.
메테오 오고 권능 와요.
뺨.
싸대기 받아서
아씨.
오른쪽 있어요. 위로.
무적기예요.
무적이야.
이렇게.
아, 창조 또 걸렸네. 창조 좀 뺄게요.
아,
강화.
강화 레이저.
강화레이저.
오우, 씨.
아우 씨.
와, 씨. 슬로우 빠졌어.
Pray on이야.
싸대기.
33초에 메테오.
싸대기. 어우.
슬로우 못 꺼내요. 저희 꼬쟁이 죽으셔가지고.
아, 맞네. 지금 슬로우가 아무도 없어.
네, 슬로우 없어요.
이제 메테오 와요.
싸대기.
아, 아씨. 실수했다. 아, 너무.
존 빠지고 있어요.
이거 슬로우가 없어서 아마 존 잘 잡으셔야 될 거예요.
41분에 권능 오고 55초에 메테오예요. 약간 밀리면 메테오 먼저 옵니다. 권능 3초 전.
권능 먼저.
자, 그래도 한 명
위로.
위로.
없이 중존을 봤어.
저 존 잡을게요.